안녕하세요. 이십이 년 일월 이십사일부터 이십팔 일 일주일 동안의 신호 발생 현황과 결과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신호 발생 현황을 보시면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아침에 이렇게 시작을 하면서부터 좀 좋지 않게 출발을 합니다. 횡보가, 무서운 횡보가 나왔습니다. 다행히 횡보가 한 세 번 정도 거치면서 한 십, 이십 분 정도서부터는 이제 추세가 발생을 했습니다. 예, 이 시스템은 이렇게 추세가 나오면 거진 다 이렇게 먹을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. 시스템은 이렇게 횡보와 추세가, 횡보 끝에는 반드시 추세가 나옵니다. 그 횡보가 기냐 짧으냐, 또 추세가 폭이 크냐 짧으냐, 그거에 따라서 그날의 이제 수익이 어느 정도 나고 손실이 어느 정도 나는지 그런 차이가 생기게 됩니다. 그리고, 어, 어떤 분이 아, 이거 신호가 너무 많이 발생하는 것 같다고, 같다고 말씀을 하시는데요. 예, 신호가, 어, 많이 발생하는 편입니다. 미리 제가 말씀드렸었지만 신호가 적지는 않습니다. 하지만 이 시스템상에서 보면 신호가 좀 더 많은 걸로 보이는 이유가 또 있습니다. 왜 그러냐면 지금 이제 여기서 이 신호를 보시면 큰 걸로 노란색, 요거는 이제 매수겠죠. 그 다음에 분홍색으로 큰 신호가 있습니다. 큰 신호 두 개가 있고, 그런 큰 신호 바로 앞에 작은 빨간 신호와 파란 신호가 있습니다. 이 작은 빨간 신호와 파란 신호는 그 청산 신호입니다. 청산 신호, 진입 신호가 아닙니다. 청산 신호이기 때문에 아, 이거는 이거 독자적인 매매가 아닙니다. 그리고 이 큰 노란색과 또 분홍색, 이때 진입이 되는 겁니다. 자, 요런 거, 요런 것들이죠. 요런 거, 또 요런 거, 요런 거는 이제 매수 청산에 의해서 매도 진입이 되는 거죠. 또 요런 거, 요런 거는 이제 매도 청산에 이어서 바로 또 매수 진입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좀 신호를 이렇게 신호가 많이 나오지만 아, 저런 신호가 다 진입 신호는 아니라는 거. 또 그러고 왜 그러면 진입 신호와 청산 신호를 구분을 해 놓았을까? 그거는 제가 이제 시스템을 오랫동안 해보다 보니까 시스템이 이런 것을 이제 교차 매매라고 합니다. 곧장 아, 매수가 끝나면 곧장 이제 매도로 들어가고, 매도가 끝나면 곧장 매수로 들어가고, 이런 걸 이제 스위칭이라고 그러는데, 이런 매매를 할 때는 어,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. 그 신호가, 매수 신호가 나왔을 때 두 계약이 필요로 하게 됩니다. 왜냐하면 직전에 내가 매도를 가지고 있던 거를 청산을 해야 되고, 동시에 또 진입을, 음, 매도 진입을 해야 되기 때문에 두 계약이 필요로 합니다. 그런데 하다 보면 어떠한 이유에서든 어, 또 충분한 증거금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사람도 있고요. 그래서 어, 이거를 동시에 두 개가 들어가지 않도록 가급적이면 만들기 위해서 두 개를 분리를 해놨습니다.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진입과 청산과 진입이 또 좀 이렇게 간격이 벌어지는 경우도 생기기도 합니다. 어, 어쨌든 이러한 모든 뭐 유불리한 것들을 다 종합을 해서 어, 이전에 말씀드렸던 그러한 수익의 결과가 나온 겁니다. 지금처럼 이렇게 이런 것들은 상당히 보기가 안 좋습니다. 이런 경우에서는 손실이 발생을 하는 거죠. 그런데 사실은 제가 이러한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있는데 또 그것을 또 무작정 여기다 적용을 시키면 이러한 신호가 가끔가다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이러한 신호가 누락이 되면 이런 큰 거를 그 수익을 놓치게 되고, 아, 그런 그 불안 요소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신호를 이런 거를 이, 이런 거예요. 이런 거를 잡을 수 있는 좀 계략의 방법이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그거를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가? 그런데 이제 그거는 바로 이 차 업그레이드가 되겠죠. 이 차 업그레이드. 업그레이드가 되면은, 어, 이 시스템이 좀 더 강력해질 겁니다. 그렇지만 그 안정성을 제가 깨지 않기 위해서 신중하게, 그러니까 거래가 많은 게 단점이지만 또 그 단점이 장점으로 작용을 하는 경우가 아, 이 시스템에는 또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거래가 늘수록 수익도 비례해서 늘기 때문에 slippage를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러한 부분을 좀 참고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거래가 많기 때문에 제가 어떨 때는 이걸 증권사 영업하시는 분들이 이용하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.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린 거는 지난주에 제가 방송을 하고서 그 토요일 날 검토를 하면서 오류를 하나 좀 찾아냈습니다. 심각한 오류가 아니라 예, 과거에 이제 한 일 년 한 육, 칠 개월 전에 어, 야간 선물을 했었습니다. 야간 선물이 있었습니다. 밤에. 그런데 이제 그게 삼성전자의 비중이 삼십 퍼센트가 넘어가면서, 그러니까 다른 기업들의 성장보다 삼성전자가 월등해졌다거나 다른 기업들이 후퇴해야 하는데 삼성전자가 이제 뭐 혼자서 성장을 했다거나 어쨌든 그런 이유로 해서 이 코스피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삼성전자가 삼십 퍼센트가 넘게 됨으로 인해서 미국에서는 이게 야간 선물을 미국 씨엠이에서 하는데 그때 아, 그러면 이, 시, 이 시장은 안정성이 떨어진다. 예를 들어 삼성전자 하나가 잘못되면 큰 충격이 온다. 그러니까 의존성이 크다. 삼성전자에 한 종목의 삼성 의존성이 크다 해서 씨엠이가 아, 그 야간 선물을 중지를 시켰습니다. 그래서 그 이후로 뭐 또 재개가 됐다고는 하는데 그 이후로 좀 한참 있다가 재개가 돼서 일부 증권사에서는 한다고 하는데 어쨌든 제가 하는 시스템에서는 야간 선물을 현재는 지원하지 않습니다. 그런데 어쨌든 과거에 그 야간 선물을 했던 부분이 제가 그 장기간의 그 테스트를 하면서 시간에 약간 오류가 있어서 야간에 나왔던 신호가 한 총 이 신호의 한 일 퍼센트 정도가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제가 그 잡았습니다. 잡아서 좀 그동안 총 데이터상 했던 수익이나 이런 부분에 조금 수치상의 차이가 발생했는데요. 오히려 다행으로 그렇게 해서 오히려 안정성도 더 높아졌습니다. 당연한 겁니다. 왜냐하면 야간에 띄엄띄엄 몇 개 나와 있는 것들이 오히려 불안정성을 그 유발했었거든요. 그래서 어, 그 지금 이제 그 지난 삼 주간의 결과에서도 조금은 이제 차이가 있었는데 그런 부분들은 이제 크게 개의치 하지 않으셔도 되고 오히려 더 안정성이 높아졌습니다. 그래서 이번 달은, 어, 시스템상으로, 어, 이렇게 십구 점 칠칠이라는 이제, 어, 구 점 칠칠 발생했습니다. 일 포인트가 이십오만 원이죠. 그러니까 대략 한 오백에 근접하는 이 한 계약으로 했을 때입니다. 한 계약으로 오백에, 그 다음에 이제 십일 점 칠오 포인트 엠디디가 있었습니다. 이 얘기는 뭐냐면은, 아, 거의 이백만 원 정도가 아, 손실이 나는 거를 참고 견뎠어야 이러한 수익이 가능했다라는 것을 말하는 거죠. 자, 그리고 일간으로 보면, 어, 여기에서 일간으로 보면 여기 이십사 일부터입니다. 예, 요 수치가 아까 좀 이날, 이날 조금 오류를 수정하느라고 조금 뭐 여기, 여기서 조금 차이가 나는 게 좀 생기긴 했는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. 이, 이게 <clears throat> 그 다음에 아, 요번 주 오 일 동안의 결과입니다. 이번 주 오 일 동안은 좀 수익이 크게 나지 않다가, 어, 이십칠 일 날, 이십칠 일 날, 어, 그때 많이 폭락을 할 때였죠. 시스템은 이렇게 폭락을 할 때 수익이 많이 납니다. 이렇게, 어, 육 점 육 포인트 한 번에 이렇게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. 주간으로 보면은요, 주간으로 보면, 예, 지난주, 어, 일월 첫 주에 구 포인트, 뭐, 그 다음에 일 점 구일, 팔 점 일구 이런 식으로 해서, 어, 수익이 발생을 했습니다. 물론 여기에서는 이제 슬리피지도 빼야 되겠죠. 슬리피지는 제가 뭐, 어, 최대한으로 잡아도 한 사십 퍼센트 뺀다고 생각하는데 그렇게 빼는 것도 좀 정확하지는 않은데 제가 하여튼 최대한으로 뺀다고 그렇게 하는 겁니다. 그럴, 뭐 그렇게 잡더라도 한 삼백만 원 정도까지의 수익이 발생을 했다고, 아, 이대로 이제 매매가 됐을 경우에는 그 정도 수익이 발생했다고, 아, 잡는 거죠.
예, 이제 그 방송을 어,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이제 명, 설 명절인데 설 명절 잘 보내시고, 저는 이제 좀 더 준비를 잘 해서 어, 또 다음 주에 한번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매일 왜 실시간으로 했으면 좋겠다 하는 분도 계시는데, 제가 좀 아직 장비가 좀 약간 좀 받쳐주질 않습니다. 낮에 매매창을 하나의 이제 그 독립적인 모니터에다가 해서 장중에 제가 이 신호를 안 보려고 이렇게 노력을 하는데요. 그러, 그러려면 이제 또 별도의 피씨에다 해서 이걸 해야 되는데 아직 지금 그렇게를 못하고 있습니다. 조만간에 그런 장비가 마련이 되면 실시간으로 이렇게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뭐 지금은 일단 여러분들한테 이 시스템이 에, 뭐 실전에서 되는 모습하고 이 모습이랑은 거의 차이가 없는 모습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가 돈을 넣고 걸면 그대랑 이대로 매매가 되는 겁니다. 문제는 이제 slippage만이 문제입니다. slippage가 얼마나 발생하느냐. 제가 그 slippage에 대해서도 어, 과거에 실제 매매를 할 때 그 일일이 기록을 해 놓은 것이 있습니다. 그것도 조만간에, 아직 제가 유튜브 이 만드는 편집이 좀 익숙하지 못해서 자꾸만 시간이 늦춰지고 제가 또 다른 일을 또 하다 보니까 어, 그러는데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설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